예, 드릴게요. 주세요.
바로 먹어도 돼요?
정말 대박이다.
야외까지 해놓고.
이것도 없었었는데 새로 생긴 것 같아.
저쪽에만 좀 있었던 것 같고.
이거 봐.
네, 감사합니다. 예? 예? 손 힘이 가고.
반대로 밀고.
그리고 상체의 힘이 아무리 뺀다고 해도 가다 보면 힘이 들어가. 그럼 그때 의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힘을 또 빼는 행동을 계속 하라고. 몸에 뵐 때까지 이렇게 내 힘이 들어간다.
예, 이거, 흔들어.
그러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계속 확인하라는 거야.
힘이 들어 확인하라 이거지. 확인하라 이거지. 맞아.
근데 그거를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가다가 아 어깨도 좀 아프고 그러지?
예.
그럼 계속해. 그럼 또 힘.
네모. <laughs>
지금 카운터 스티어링이 아니고 몸을 이 핸들을 잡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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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고. 이렇게 이렇게 하죠.
예, 이쪽에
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
그 미는 게 안 되더라고.
그렇게 아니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잡았다가 이쪽 신경 쓰지 말고 이쪽 툭 이렇게 민다, 앞으로 민다고 생각해. 순간적으로 탁 밀면 바이크가 내가 그런 질문을 했어. 이쪽에서 이쪽 왼쪽으로 도는데 이걸 밀면 차가 이쪽
넘어질 것 같아. 알아봤어요?
오, 장사 그렇게 잘 돼? 하나도 없네, 진짜.
내가 온다 그랬잖아요.
온다 그랬다고? <laughs> 언제?
아니, 얼마 그랬는데 다
이제 농사를 짓잖아, 진짜. 어디 계세요? 2층? 1층?
단품. 단품. 치킨은.